변호사님, 얼마 전에 금융기관에서 전화가 왔는데요. 오래된 빚인데 매달 조금씩이라도 갚으면 감액도 해주겠다고 합니다. 좋은 조건 같은데 어떻게 할지 고민입니다.
일단 잠시만요. 혹시 그 빚 변제기가 언제였는지 기억하세요?
변제기로 따지면 5년도 더 이전인 것 같아요. 사업하는 친구 보증 서줬던 건데 그 친구는 현재 변제할 상황이 안 됩니다.
5년이고 금융기관 채무라면 소멸시효가 완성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면 빚을 갚을 의무가 사라집니다. 그동안 대표님이 10원이라도 갚은 적은 없으시죠?
저는 전혀 없습니다. 그 친구가 갚았는지는 모르겠네요. 몇 년 동안 연락도 없었어요. 그런데 변호사님 말씀은 소멸시효가 완성된 후에 조금이라도 갚으면 안 된다는 건가요?
예전에는 소멸시효가 완성된 후에 빚의 일부를 갚으면 법원에서는 채무자가 소멸시효의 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금융기관들이 이 점을 악용해서 조금씩이라도 갚으세요라고 유도하는 경우가 꽤 있었죠.
세상에, 이건 너무 하잖아요. 채무자가 소멸시효가 끝난 줄도 모르고 갚았을 수도 있는데 말이에요.
맞습니다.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죠. 마침내 최근 2025년 7월에 상식에 맞도록 대법원이 판례를 변경했습니다. 소멸시효 완성 후 채무자가 빚을 갚았다고 해서 그가 소멸시효 이익을 포기한 것으로 볼 수만은 없다고 했습니다. 채무자가 소멸시효가 완성된 줄 모르고 갚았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았습니다.
그게 맞죠. 소멸시효가 완성된 줄 알고서 갚는 경우는 이례적이죠. 2025년 7월에야 이렇게 상식적인 판결이 나왔다는 것이 놀랄 따름입니다. 그동안 비상식적인 기준이 적용되었다는 것이잖아요.
그러게 말입니다. 아직도 세상은 불완전합니다. 물론 최근 판례가 변경되기는 했지만 매월 조금씩이라도 갚으라는 제안에는 절대로 응하지 마세요. 혹시 금융기관에서 다시 연락이 오면 바로 저희에게 알려주시고요.
네, 변호사님. 큰일 날 뻔했네요. 감사합니다.